제 채널의 이름이 유튜브 하나교회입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교회 채널이 아니냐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교회는 아니고요. 어, 온라인으로 성경 말씀을 전하는 일종의 설교 방송 같은 겁니다. 아, 제가 뭐 그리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특별히 설교를 잘하는 사람도 아니어서 애당초 저는 제 채널에서 조회수에 대한 기대는 별로 하지 않습니다. 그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있다는 데에 만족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가끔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터지는 영상이 나옵니다. 물론 조회수가 터진다고 해서 흔히 생각하시는 것처럼 몇만, 몇십만의 조회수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몇천 정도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같은 소규모 채널에서 그것도 오직 이 설교 말씀만으로 몇천의 조회수가 나오는 것은 그리 흔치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일반적인 설교보다는 조금은 민감한 주제를 다룬 영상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영상에는 댓글들도 많이 달립니다. 저는 인터넷 설교가 가지는 장점 중에 하나가 댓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교회에서 전해지는 말씀은 청중들에게 일방적으로 선포되는 데 비해서 인터넷 설교는 댓글을 통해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소통은 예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초대교회의 자료를 살펴보더라도 초창기의 예배는 지금처럼 설교자는 설교만 하고 청중은 듣기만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설교 시간보다는 함께 식사를 나누고 교제를 하는 성만찬 시간의 비중이 더 컸으며 예배 중이라 할지라도 설교자와 청중 사이에 질문과 답변이 오고 가는 보다 자유스러운 그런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고 점차 예배의 규모가 커지게 되자 어쩔 수 없이 지금처럼 일방적인 설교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 것이지 원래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오늘날 기술의 발달로 댓글로나마 설교자와 청중 사이에 소통이 가능하게 되었으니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저는 제가 전한 메시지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 또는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참으로 고맙습니다. 그만큼 말씀을 깨어서 듣고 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 예배할 때 모습을 보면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심지어는 말 실수를 할 때조차도 입버릇처럼 아멘 아멘 하는 청중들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결코 옳은 신앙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며칠 전 제 채널에 이 댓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올린 조금은 민감한 주제를 다룬, 즉 이 교인들이 술을 마시는 문제를 다룬 영상에 대한 댓글이었습니다. 이 영상의 주제가 술을 마시는 것과 기독교의 구원 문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었기에 영상을 올렸을 당시부터 악플들이 달렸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댓글을 주신 분은 그런 악플들과는 달리 우선 먼저 평소에는 저희 메시지에 동의를 하며 은혜를 받고 있다고 전제를 하신 후에 그러나 이 술 마시는 문제, 이 문제만큼은 동의할 수 없다고 운을 떼셨습니다. 술 마시는 자를 판단하고 술을 마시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 라고 단정 짓는 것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할 부분이 맞지만 그러나 이 술 문제는 구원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허구한 날 술에 취한 삶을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냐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야 어떨지 모르겠지만 믿음이 약하고 분별력이 약한 사람들을 위하여 올린 영상을 한 번 더 점검해보는 게 어떨까요 하는 그러한 의견이었습니다. 다짜고짜 따지고 드는 무례한 악플들과는 달리 질문의 요지가 너무나 분명했고 또한 이 말씀을 듣는 사람에 대한 진솔한 애정이 느껴지는 그러한 댓글이었습니다. 저는 그 마음이 고맙게 느껴져서 곧바로 장문의 답글을 달아드렸습니다. 여기에 제가 답변드린 내용을 잠시 소개할까 합니다. 정성스런 질문 감사드립니다. 술과 구원이 관련될 수도 있다는 말씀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술과 담배, 더 나아가 마약 등은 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국가에서 청소년들에게 이를 판매하는 것을 금지하는 등 법적으로 관리하는 이유 또한 바로 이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듯 술이나 담배 등은 종교를 떠나서 많은 해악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이와는 별개로 술을 먹고 안 먹고는 기독교의 교리로서 규정할 문제는 아닙니다. 술이나 마약에 취해서 실수를 했다면 그에 상응한 대가를 받는 것이지 이것을 기독교의 구원 문제와 결부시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이나 바울 사도의 가르침 또한 같은 맥락입니다. 바울이 살던 당시에는 구원과 관련된 음식은 술보다는 오히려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즉 이 육류가 더 큰 문제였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던 당시에는 시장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고기는 로마 신전에 바쳐진 후에 시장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신자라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만일 우리가 구원을 위하여 조심하고자 한다면 비단 술과 담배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 모든 문제에 조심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논리로 구원 문제에 접근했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십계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실생활에 관련된 모든 문제를 신앙과 결부시켜 극도로 조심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유대인이나 바리새인들의 신앙을 무시하거나 경멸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나 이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진심 어린 노력은 웬만한 기독교인이라면 흉내조차도 내기 힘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토록 그들을 비판하셨던 이유는 그들의 신앙이 올바른 지식과 지혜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술을 먹고 안 먹고는 기독교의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마음껏 술을 마시고 행패를 부려도 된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닙니다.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근거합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오로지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만 확인할 수 있는 것이니 결국 우리의 구원은 이웃사랑, 즉 사랑함에 달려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과음을 하거나 독주를 즐겨하게 되면 기독교의 구원을 떠나 그 전에 건강을 잃게 되거나 사회적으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것은 비단 술, 담배의 문제뿐만 아니라 폭식, 과식, 인터넷 등 모든 문제가 다 그러합니다. 바울 사도가 말했듯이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모두 악으로 규정하고 구원과 결부시켜 생각한다면 우리는 승려들이나 수도승처럼 이 사회를 떠나서 속세를 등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사회 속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저 또한 청년 시절 직장 생활을 하며 직장의 음주 문화로 고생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누구보다도 신앙인의 음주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앙인이 누리는 자유입니다. 상황에 따라 술을 먹을 수는 있되 장성한 분량으로 자란 사람답게 스스로를 컨트롤하는 것이 보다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성스러운 댓글에 저 또한 진심 어린 대답을 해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두서없이 글이 길어졌습니다. 구원 문제와 관련하여 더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목사의 직업병이라는 소리 들을까 하여 이만 줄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렸을 당시에도 저의 메시지에 반대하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왜 저의 의견이 신학적으로 옳은지 증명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제 생각이 옳다라는 것을 성경을 인용해가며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제 스스로 이 술 문제가 신학적으로 옳고 그름을 떠나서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어, 답변에서 예를 든 고린도전서의 바울 또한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구원과는 상관이 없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으나 만일 그것으로 인해서 믿음이 약한 자가 실족하게 된다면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맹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신자들이, 아니 대부분의 신자들이 술, 담배 문제를 구원과 결부시켜 생각을 하고 이 문제에 관한 한 자유함을 잃고 살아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술을 마시는 것과 기독교의 구원과는 신학적으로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술에 취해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이 구원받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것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술을 마셔도 된다라는 건지 마시면 안 된다라는 건지 헷갈리실 것입니다. 답답하실 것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이 없는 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굳이 정답을 찾아 말씀드린다면 마음에 평안을 주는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평안은 누군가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평안함이란 오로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나만이 찾을 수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위한 신앙이 아닌 자신을 위한 신앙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술을 마음껏 먹든지 아니면 철저하게 금주를 하든지 이도저도 아니면 눈치껏 남이 안 볼 때 찔끔찔끔 먹든지 간에 누군가가 정해준 법에 억지로 따르려 하지 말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을 자신이 결정하여 행하시기 바랍니다. 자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나의 자유함으로 인해 이웃이 실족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성경 말씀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